삼성전자가 미국 정부의 반도체 지원법, 이른바 치스법과 관련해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전망입니다. 로이터 통신은 현지 시간 십구 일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, 마이크론 등 미국 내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는 기업들로부터 정부 지분을 확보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앞서 삼성전자는 미국 반도체 공장 건설을 위해 약 사십칠억 오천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육조 육천억 원 규모의 지원금을 배정한 받은 바가 있습니다. 그러나 러트닉 장관은 지난 유월 이 같은 지원이 지나치게 관대하다며 재협상 방침을 밝힌 바가 있어 현재 관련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. 이번 논의는 미국 정부가 인텔에 지원금을 지급하는 대가로 지분 십 퍼센트를 확보하려는 계획을 다른 기업으로 확대하는 차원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역시 이 방안에 대한 호의적인 입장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다만 러트닉 장관은 정부가 경영에 개입하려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정부가 이 같은 방식으로 해외 기업까지 포함한 글로벌 반도체 기업의 지분을 확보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조치로 평가됩니다. 현재 삼성전자는 이번 보도에 대한 공식 논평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